고양신문 하루여행 유경종 기자.
이명희 기자입니다.
저희 하루여행이 고양시 구석구석에 가볼 만한 곳, 또 맛집을 소개하는 코스인데, 이곳 너른마당은 이게 맛집인지 아니면은 나들이 코스로 소개해야 되는지 정말 고민이 많아요.
고민할 게 뭐 있어요. 맛집, 나들이 코스 한꺼번에 오케이!
자, 그럼 지금부터 너른마당 앞마당으로 가보겠습니다.
출발!
네, 이곳은 바로 너른마당의 중심 건물인 보경루 앞에 와 있는데요. 사람도 첫인상이 중요하듯이 이 너른마당은 첫인상부터가 정말 특별한 것 같습니다.
네, 아주 잘 지은 한옥이 두 채씩 있어서 처음 이곳에 온다면 민속박물관인가 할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너른마당에만 있는 정말 특별한 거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건 뭔가요?
바로 뒤에 있는.
비석인가요?
네, 이게 바로 만주벌판에 있는 광개토 대왕릉 비를 실물 그대로 똑같이 이렇게 재현한 그런 비석입니다.
그게 왜 여기 있나요?
그 광개토 대왕의 그런 기상, 또 우리 민족의 어떤 위대함을 후손들에게 알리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이 마당에다가 이 비석을 세우고 매년 음력 9월에 광개토 대왕의 기일에 직접 이곳에서 아주 성대한 그런 추모제도 매년 열고 있다고 합니다.
오, 네. 아,
이제 앞마당을 구경했으니까 우리 너른마당의 하이라이트 뒷마당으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네. 어떤 신기한 게 있을지 또 기대되는데요.
네, 이곳은 너른마당 뒤편의 너른 연못입니다.
네. 연못에 지금 연잎도 피어오르고 있고요. 백로도 와서 뭔가 먹이 활동을 하는 것 같고 실잠자리도 둥둥 날아다니고 있어요. 생물이 많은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지난달에는 여기 그 인근에 있는 두꺼비들이 한 100마리 이상 와서 여기서 알을 까고, 예, 그랬대요.
와.
그러니까 여기가 두꺼비들에게, 예, 그 신혼 보금자리 타운인 거죠.
아, 보금자리 주택인가요?
맞습니다.
네.
예.
와, 멋진 말인데요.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네. 제가 지난번에 왔을 때도 인사를 한번 해서 지금 이렇게 저를 아는 척하고 얌전하게 이렇게 있는데, 사장님이 어릴 때부터 이렇게 아주 애지중지하고 키운 그런 말이래요.
아, 네.
직접 타시기도 하고, 네, 그리고 또 이렇게 우리 손님들이 오면은 여기서 사진도 찍고, 그러니까 너른마당의 마스코트 같은 말.
와우.
자, 오늘 음식을 먹기 전에 너른마당의 임순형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굉장히 공간이 멋진데요. 이 너른마당은 언제 생겼어요?
너른마당은 1990년도, 그러니까 한 32년 정도.
오, 30년? 오래되었네요.
예.
자, 이 너른마당이 고양시의 대표 맛집으로 소문이 났는데, 예, 음식을 어떤 메뉴를 제일 추천해 주시고 싶으세요?
음식은 우리 통오리 밀쌈이라는 그 요리가 있고요.
통오리 밀쌈.
예. 또 우리밀 칼국수가 있습니다.
아, 예. 특별히 이 음식을 이렇게 마련하시고 그럴 때 식재료나 이런 거를 좀 이렇게 엄선해서 쓰시나요?
예. 식재료는 거의 우리 집에서 그 농작물 같은 거를 심어서 수확을 해가지고 무도 수확을 해가지고 짠지로 절여서 쓰고, 배추는 김장을 해서 다 쓰고, 또 감자는 감자 조림으로 하고, 또 닭볶음에 이제 들어가기도 하고, 거의 재료를 거의 다 우리 자가 생산하고 있습니다.
음. 와, 드디어 오리 요리가 나왔습니다.
와,
예,
아, 예.
예. 이렇게 먹기 좋게 이렇게 또 일일이 이렇게 또 아주 잘 발라주셨네요. 예. 자, 음식을 먹기 전에 좀 배고프더라도 우리 대표님에게 좀 여쭤보도록 할게요.
네, 알고 먹으면 더 맛있죠? <laughs>
그렇죠. 예. 처음에 이 통오리 밀쌈이라는 요리를 어떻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개발하시게 되셨어요?
예. 우리 어머니가 했어요.
음.
우리 어머니가 그 중국의 그 북경 오리인가 뭐 그거 베이징
음. 베이징 덕. 예.
음,
코야, 베이징 코야 그거를 잡숴보시고,
음. 음.
그 쌀가루로 하는 것보다는 거기서 껍질만 벗겨서 하는데, 고기가 더 아깝지 않느냐.
음. 그렇지.
그래서 그걸 좀 부드럽게 해가지고 그 쌀가루로 부친 거로 하지 않고 밀전병에 대해서 붙여서 먹으면 더 맛있지 않을까.
음. 음. 음.
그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의외로 반응이 좋았어요.
그러니까 이 음식은 정말 너른마당이 개발한 유일무이한 그런 음식이네요.
그렇죠. 예.
이거를 화덕에서 몇 분 정도 굽는 거죠?
화덕에서 2시간 훈연을 하고 3시간을 이제 열을 가해가지고 바베큐 하는 거죠.
음. 음.
와.
아, 정말.
5시간 걸려요.
와, 정성이 가득 든 음식이네요.
예, 예, 예.
와.
그러면 어떻게 먹으면은 이 통오리 밀쌈 맛있게 먹을 수 있는지 시범을 한번 보여주세요.
예. 이 오리, 이거, 이 통오리 밀쌈은 손을 이렇게 깨끗이 씻고 왔으니까,
음.
네.
네.
이 밀쌈을 하나, 밀쌈을 이렇게 해서 여기다 탁 놓으시고, 여기다 놓고 이렇게 해서 잡수시는데, 손에다 하면 손맛이 있고 해서 더, 간도 맞고 해서 더 맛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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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laughs> 음.
이렇게 야채를 이렇게 이제 야채를 조금 넣으시고, 이제 오리고기는 이제 이렇게 그 껍질 있는 부분이 더 맛있어요.
골고루. 음. 음. 음.
겨자장을 푹 찍어 가지고, 예, 이렇게 쭉 놓고, 이렇게 이제 싸서
듬뿍 찍어서. 네. 음.
이렇게 진짜,
<laughs> 와, 또 새로운 메뉴가 왔어요.
네.
사장님, 이건 무슨 메뉴예요?
이건 우리밀 칼국수라고요.
네.
우리밀을 우리 집에서 제분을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다시마 육수로 해가지고,
오.
음.
이제 끓여낸 이제 우리밀 칼국수인데요.
네.
네네.
네.
이게 그 맛도 구수하고 소화도 잘 되고, 또 색깔이 이렇게 누런 거는
네.
음.
네.
그 밀기울이라는, 밀을 싸고 있는 밀껍질, 밀기울이라는 걸 벗겨내지 않고
음.
아.
그냥 같이 제분을 해가지고 한 게 돼서 이 맛은 이제 우리 그 옛날에 그 누런 밀가루로 하던 그 맛을 불러오게끔
네. 오. 네.
음.
음.
향수를 불러오는 겁니다.
네.
그리고 소화도 잘 되고요.
와, 향수를 불러오고 소화도 잘 되는 우리밀
와. 음.
예, 맛도 좋습니다.
칼국수요. 오,
기대되네.
예,
예.
건강에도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우와. 와, 완전 담백해요. 기름이 쪽 빠졌는데요?
그래요?
어서 드셔보세요.
음. 네, 저도 한번 듬뿍 찍어서
입을 크게.
최고의 맛입니다.
궁합이 최고예요.
먹읍시다.
제가 또 오리 먹기 전에 찾아봤지 않겠습니까?
음. 오리에 대해서?
네.
음.
오리는 불포화 지방산이 많대요. 그래서 먹으면 혈관을 튼튼하게 해준대요.
아, 예.
그래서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이런 염려가 없다고 해요.
음. 음. 아.
우리 고기를 많이 먹으면 동맥경화 걸릴까 봐 겁나잖아요.
네.
그런데 오리는 그런 염려가 없답니다.
네, 말씀하신 사이 저는 또 쌌습니다.
어서 드십시오.
<laughs> 예, 예.
<laughs>
맛있다.
네, 오늘 고양신문 하루여행, 오늘은 너른마당에 와서 구경도 잘하고 또 음식도 먹고 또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배부른 배부른 하루였습니다. 네.
예, 다음에는 또 우리 어디 가야 될지 기대가 되는데, 네.
잘 찾아봐 주실 거죠?
아, 이명희 기자님도 한번 찾아봐 주시고요.
네.
네, 좋은 것을 찾아서 또 우리 고양신문 하루여행 독자 여러분들에게 저희가 다음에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